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은 쉽고 간단하게 핵심 알려드리는 코인고수 100%입니다. 이번 영상 스택스 관련해서 향후 전망과 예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택스 관련해서 좀 간단하게 어떤 코인 좀 확인해 보면, 일단은 비트코인 네트워크에 DApp 개발이 가능하도록 한 블록체인 플랫폼이다 라고 좀 간단하게 정의 내릴 수가 있고, 일단 보안성 문제로 비트코인 네트워크에는 프로그래밍을 할 수 없었던 문제를 해결했다 라고 해서 현재 스택스 지불 방식은 수수료로서 스택스 채굴자나 앱 개발자에게 보상으로 주어진다 라고 하는 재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뭐 크게 의미는 없죠. 어차피 스택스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 네트워크 상에서의 프로그램이 가능하게끔 만들어진 블록체인이다 보니까 비트코인의 상승폭이 좀 나와줘야지만 스택스도 어느 정도 좀 상승 이어갈 수 있다 라고 좀 간단하게 해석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스택스의 지금 현재 차트 상황을 좀 확인해 보면서 어떤 움직임이 보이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이런 부분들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신 것처럼 스택스 일봉상으로 봤을 때 지금 다른 알트코인들 굉장히 많은 조정폭, 비트코인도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이런 시점에도 스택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뭐 크진 않지만 그래도 우상의 패턴으로 조금 상승폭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스택스 많이 가겠네 라고 해서 이 구간에서 신규 진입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습니다. 그런데 일단 스택스의 좀 차트의 흐름을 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 피보나치 수열을 한번 스택스가 어느 정도 선에서 상승폭이 나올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게 되면, 자, 보시는 것처럼 스택스 같은 경우에는 이미 50% 구간, 이 구간을 갖다 넘어서서 60% 뚫고 윗꼬리 달구선은 일단 다시 한번 좀 상승 나오는 거거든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피보나치 수열로 따졌을 때 50% 구간까지 하락 이후에 50% 하락 이후에 다시 반등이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되시는데, 이미 60% 밑에까지 뚫고 나온다면 상승폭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거 여기서 더 가겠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죠. 그렇다면 여기서 한 번 더 짚고 넘어가셔야 될 부분이, 일단은 일봉 차트가 아니라 낮은 프레임의 4시간 차트로 한번 좀 확인해 보게 되면, 지금 4시간 차트로 봤을 때는 이거 봐라, 트라이앵글 패턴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 현재 고점과 저점이 이제 모여지는 이 트라이앵글 패턴이 나오다 보니까 여기서 파동을 그리면서 상승과 또 이렇게 조정, 상승, 조정하면서 이 구간까지 일단은 끌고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지금 보신 것처럼 지금 현재 어느 정도 거래량이 나오면서 지금 상승 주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여기서 다시 한번 모멘텀 캔들이 양봉 패턴으로 지금과 같은 사이즈, 자, 지금 같은 요 사이즈로, 요 사이즈로, 요 사이즈로 다시 한번 모멘텀 캔들이 이렇게 세 번 정도 났다라고 하면은 기존에 이 저항받는 구간을 뚫고 상승 날 수 있다라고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면 트라이앵글 패턴으로서 삼각 수렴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여기서 모멘텀 캔들이 한 번 더 상승 이렇게 두 번 정도 상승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기존의 저항 구간까지도 뚫고 상승 나올 수 있다라고 좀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어차피 세력들 마음이기 때문에 그래도 차트로 일단 좀 대응을 하면서 가야 되니까. 하지만 여기서 만약에 혹시라도 조정을 주고서는 하락 패턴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지지되는 이 구간까지도 밀 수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렇다면 대부분이 이 구간까지의 대응책을 마련해 놓고 일단 준비하셔야 되고, 여기에 지금 현재 신규 진입 들어가셨다라고 하신 분들도 이 구간과 이 구간과 그다음 이 구간 사이에서의 삼각 수렴되고 있는 추세선을 보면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 여기서 모멘텀 캔들이라고 하는 거는 상승이건 하락이건 간에 이 정도 거래량이 터트려 주면서 이런 양봉 캔들이 이렇게 나왔을 경우에 상승 패턴이 좀 강하게 나올 것이다. 그리고 반대로 만약에 이 상태에서 조정을 준다라고 하면 음봉 캔들, 모멘텀 음봉 캔들이 이렇게 지금 현재 세 번 정도 나왔다라고 하면 기존의 지지 구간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다 보니까 이 구간을 놓고서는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여러분이 주목하셔야 될 부분이 스택스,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차피 비트코인의 상승 추세와 동일한 패턴으로 조금 더 같이 상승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스택스뿐만 아니라 모든 알트코인들을 상승을 주도하는 것은 대장인 비트코인이기에 비트코인의 현재 상황을 좀 살펴보게 되면 비트코인을 차트 하나만으로 설명할 수 없지만 그래도 기본 지표로 살펴보면서 대응해야 하기 때문에 차트를 살펴봤을 때 일봉 차트로는 이 구간이 1파 구간이라 보여지고 있고, 그 다음 지금 현재 2파 구간을 넘어가고 있다라고 지금 현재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비트코인은 2파 구간에 조정을 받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낮은 프레임의 시간대로 봤을 때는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이 구간에서 보여지는 모습이 현재 삼각 수렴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정폭 이후에 우상향 패턴으로 상승 나오겠지만 그래도 지지된 구간을 갖다 보고 이 구간 이후로 많이 밀렸을 경우에는 하락 파동이 한 번 더 나올 수 있지만 이 구간 이후에 다시 한번 모멘텀 캔들이 나왔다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계속적인 또 상승폭이 나와줄 것이다. 하지만 2파 이후에 나오는 상승은 어마무시한 파동으로 3파까지 큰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지금 현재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주봉 기준으로 보더라도 쌍봉 이후에 지금 현재 하락, 그 다음에 매집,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 그리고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이 지금 주봉의 차트를 보시면은 거래량도 실리면서 지금 현재 중간 크기의 캔들로서 계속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봉 차트, 그다음에 4시간 차트로 봤을 때도 1파, 2파 과정을 거치고 있고, 그 다음에 4시간 기준으로 봤을 때 일단 삼각수렴 이후에 다시 한번 돌파를 하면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지금 현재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비트코인 조정 이후에 3차 파동, 3파까지도 상승 나올 수 있기 때문에 3파 보시면은 이제 비트코인이 1파, 그다음 2파 과정 중에 여기서 조정받고 있거든요. 지금 조정받고 난 이후에 3파가 나올 때는 어마무시한 파동 나올 것이다 라고 예측할 수가 있기 때문에 스택스도 한 번쯤은 삼각수렴할 때 조정받을 수 있지만 기존에 지지되는 구간까지 조정폭 나온다 하더라도 다시 한 펌핑 나올 수 있다. 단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거는 내년 1월 10일 날 아크인베스트와 21 셰어즈가 신청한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을 승인하든 거부하든 둘 중에 하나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SEC에서. 그렇다 보니까 현재 비트코인 조정받으면서도 전체 코인 시장이 혼조세를 보이고 다시 이제 조정받는 이유 중에 하나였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 기간까지의 이런 파동의 흐름은 분명히 나올 것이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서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굉장히 고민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셔서 다시 한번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 확인하시고 궁금하셨던 것들 다 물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시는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바로 카톡방 링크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고 있는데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 같이 매매 가시면 되십니다. 자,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자, 그래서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19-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셔서 일단 스택스 이 구간에서 아까 4시간 봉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삼각 수렴하는 과정 중에 이 구간에서 같이 대응할 수 있게끔 제가 실시간으로 혹시라도 이 기존의 지지 구간을 밀고 좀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추가 매수 타이밍이라든가 그 다음에 또 신규 매수, 그 다음에 어느 정도 가격 상승이 나왔을 때는 매도가 중요하잖아요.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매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매도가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매도 타점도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같이 일단은 스택스 공략해서 같이 돈 벌어 가시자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 제가 추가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드리려고 하는 도움은 12월 달에 최소 50% 이상 급등할 종목이고요. 바로 전 무료천주는 제로엑스였습니다. 무료천주 공개드려서 고점까지 100% 수익 달성했고, 지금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3이라고 문자 적어서 남겨주시면 제가 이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매일 무료천주 공개 드릴 거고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11월 8일 날 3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모두 한 번에 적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제로엑스 추천드려서 370원 이하로 제시해드렸고 100%까지 급등했습니다. 자, 10월 달에 폴리메시, 11월 달에 제로엑스 종목 놓치신 분들 위해서 곧바로 급등 가능한 종목 또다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도 바로 전 급등했던 제로엑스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입니다. 그저 그런 세력이 아니라 마이너 세력이 아니라 메이저 세력이 붙은 큰손 세력이고요. 이 매집 세력들이 최근 매집을 끝마쳤고 12월달 무조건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자, 12월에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무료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3이라고만 문자 적어서 남겨주세요. 자, 이분처럼 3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12월달 최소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니까요. 10월달에 폴리메시, 11월달에 제로엑스 놓치신 분들은 12월달에 또 급등할 종목 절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반드시 큰 수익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